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난 예수님이 좋아요.
홀리면 안 돼요.
자, 다들 모였어?
투덜이는 병원 갔다가 온다고 먼저 시작하래요.
어, 그래? 그럼 먼저 시작해도 될까?
네.
좋아. 너희들은 사탄하면 어떤 모습이 떠올라?
전 사람의 모습을 했는데 아주 까만 옷을 입고 있을 것 같아요.
거기다 머리엔 빨간 뿔이 두 개 달리고 빨간 망토도 입고 있을 것 같아요.
거기에 늘 웃음을 으하하하하 웃고 우리를 노리고 있을 것 같아요.
무서워. 아유, 무서워. 난 사탄하면 머리를 길게 풀고 하얀색 옷을 입고 머리를 넘기면 입에 빨간 피가 무서워, 무서워.
그렇구나. 너희들은 사탄하면 귀신 영화나 공포 영화에 나오는 그런 모습을 상상하는구나.
그럼 사탄의 모습이 따로 있나요?
물론 너희들이 상상하는 그 모습일 수도 있어. 사탄은 무서운 모습으로 우리를 공포에 떨게 하기도 하니까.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
더 중요한 게 있어요?
<laughs> 사탄은 우리를 늘 유혹한다는 거지. 끊임없이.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짓게 만드는 거야. 그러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는 거지. 그게 바로 사탄의 본 모습이야.
이거 새로 나온 조종 로봇이잖아. 근데 벌써 세일을 하네? 5,000원?
두더라, 이 5,000원으로 네가 병원 치료 받느라고 늦게 가니까 간식은 네가 사. 알았지?
이거 사고 싶은데.
사. 너 돈 있잖아. 그 돈으로 사.
괜찮아, 괜찮아. 하루 정도는 성경 공부 같은 거 빠져도 괜찮아. 그러니까 그 돈으로 이거 사. 어서. 친구들도 널 이해할 거야. 어서 사.
그래서 우리는 사탄이 계속 유혹해도 그 꼬임에 넘어가선 안 돼. 사탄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어야 돼.
드림이 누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옛날 기억이 떠올랐어요.
<laughs> 어떤 기억인데?
옛날에 어떤 형이 있었거든요. 그 형 정말 공부를 잘했어요. 저기 있다. 명문대생이니까 어쩌면 내 이야기를 들어줄지도 몰라. 형!
아, 참. 왜?
형, 공부하는데 쏘리. 혹시 형 재능 기부 안 할래요? 좀 어려운 친구들이 모여서 수학을 배우고 싶어 하는데 도움 줄 사람이 필요해서요.
야, 난 그런 거 안 해. 공부만 잘해도 사람들이 다 알아봐주고 그러는데 그런 것까지 할 필요가 있냐? 그리고 공부는 타고나는 거야. 못하는 아이들은 항상 못하게 돼 있어. 그런 거 하자고 앞장서지 마. 너도 공부 좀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형. 우와, 저 형, 저 포스. 왜 멋지다는 생각이 들지? 아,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수학을 그 오빠가 해주기만 하면 그 친구들 성적이 좋아질 거야. 찰스가 좋은 소식을 가지고 오면 좋겠다.
영어는 찰스가 도와주는 거 확실하지?
그게, 나, 그거 못하겠는데.
어이, 찰스야, 어떻게 됐어? 그리고 지금 그 말은 무슨 뜻이야?
그러니까, 그게.
네가 착하게 산다고 누가 알아줘? 아까 그 형처럼 해. 너도 멋지다고 생각했잖아.
공부 잘하는 애는 나쁘게 행동해도 괜찮아. 오히려 그게 더 멋져.
그러니까 어서 못한다고 해. 아주 건방지게.
어서 해봐. 아까 그 형처럼. 공부는 재능이야. 못하는 아이들은 그런 거 받아도 못해. 그래, 그래서 나도 못하겠다고.
찰스야!
아, 난 아직도 그때 생각하면 정말 바보 같아요. 어떻게 그런 유혹에 넘어갈 수가 있었는지.
맞다, 맞다. 나도 그거 기억나. 근데 넌 다시 했잖아. 나야말로 정말 말도 안 되는 사탄의 유혹에 넘어간 적이 있었어. 랄라랄라랄라 랄라. 어머, 아, 어떡하지?
어머, 꽃병이 깨졌네. 아, 이거 우리 엄마가 할머니께 받은 귀한 유품인데.
아, 어떡해.
네가 안 했다고 거짓말해.
그런 거짓말은 누구나 해. 너 지금 거짓말 안 하면 선생님한테 크게 혼날걸?
맞아. 그거 3대째 내려온 유품인데 혼나면 크게 혼나지. 그러니까 어서 둘러대.
아, 제가 안 했어요. 어떤 애가 깨트리고 도망가는 거를 제가 봤어요. 아, 부끄러워. 난 아직도 그때 생각하면 얼굴이 빨개지고 부끄럽고 속상해.
다시 가서 네 잘못이라고 말했잖아.
그래도 그때 생각하면 어우, 정말.
<laughs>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었다면, 그리고 하나님께도 회개했다면 그것도 거기서 멈출 수 있어야 돼. 우리가 계속 죄책감을 갖는 것도 사탄의 장난이거든.
아, 네.
아, 야, 너희들처럼 모범생들도 사탄의 유혹에 빠지는구나. 아주 인간적이어서 좋은데? 뭐, 난 워낙 자주 넘어지니까 이런 일이 많은데. 아, 그 중에서 가장 부끄러운 일이 있지. 아, 그건 오늘은 뭐라고 놀까? 어? 전자팽이가 나왔다고? 이야, 이거 가지고 다니면 인기 짱이겠는데? 어? 근데 가격이 뭐가 이렇게 비싸? 내 한 달 용돈을 다 모아도 못 사겠다. 어디? 내 저금통에 돈이 있나? 아이, 동전뿐이잖아.
뭉치야, 이거 내일 드릴 헌금. 엄마가 내일은 새벽에 교회 가면 아침에 널 볼 수 없을 것 같아가지고 미리 주는 거야.
아, 네. 그거야, 그거. 헌금으로 사는 거야. 전자팽이.
우와, 한 달치 모으면 사고도 남겠네.
아무도 모를 거야. 그러니까 어서 헌금 모아서 사.
그리고 다들 그렇게 산다. 그러니까 너도 해. 걱정 말고 그렇게 해.
그래, 이 헌금으로 사는 거야. 뭐 어때? 남들도 하는 거 나도 해도 괜찮겠지 뭐. <laughs>
그래서 헌금을 모아서 그 전자팽이를 샀어?
아니, 엄마한테 들켜서 되게 많이 혼나고 벌서고 반성문까지 썼어. 정말 사탄은 죄로 갈 수 있게 계속 속삭이는 것 같아.
그래, 맞아. 이제 모두 사탄의 본 모습을 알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돼. 그냥 사탄의 속삭임에 막 끌려다니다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마지막 날이 오면 안 되잖아. 그날은 마치 도적같이 아무도 모르게 온다고 했어. 그러니까 우리는 늘 사탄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
네, 알겠어요.
어? 근데 투덜이는 왜 안 오지?
사, 그렇게 오래 고민하지 않아도 돼.
괜찮아, 괜찮아. 성경 공부 빠져도 친구들이 다 이해할 거야. 그러니까 그 돈으로 사.
아, 이 사탄들아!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어서 떠나! 이제 살 것 같네. 엄마가 사라는 대로 친구들 간식 사가지고 성경 공부하러 가야지. 랄라랄라랄라랄.
아이, 정말 예조마을 아이들은 왜 이렇게 안 넘어오지?
아이, 그러니까 걔네들 건드리지 말자고 했잖아.
그럼 누굴 해?
누구긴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제대로 믿지 않는 아이들을 죄로 인도해야지.
그런 아이들은 어딜 가야 만나는데?
내 눈엔 보이는데? 오, 여기 저기, 오, Hi, come on, baby.
어허, 그래, 여기구나. 우리가 간다. Coming soon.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사탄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센데? 야, 빨리 도망가자.
그래, 여기도 안 되겠다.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예!